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무엇일까요? 십구 세기 조선은 그야말로 가난하고 병든 땅이었습니다. 급변하는 정세 속에 혼돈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조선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었고 가슴에 열정을 품은 이들이 조선 땅을 밟기 시작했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알렌 선교사는 이 땅에 들어와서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국립병원인 광혜원을 설립했고, 이후에 많은 대중, 많은 사람, 대중을 구제한다라는 의미로 제중원이라고 이름을 바꿨는데요. 그것이 오늘날 세브란스 병원 연세의료원이 되었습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아펜젤러 선교사는 크고자 하는 자는 남을 섬기라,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을 교훈으로 한국 최초의 서양식 근대 교육기관인 배재학당을 세웠는데요. 그것은 오늘날 배재대학교가 되었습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언더우드 선교사는 진리를 가르쳐줄 전도사와 교사를 양성하기 위해서 언더우드 학당을 세우게 됩니다. 이곳은 우리나라 최초의 고아원 학교였으며 후에 경신학당, 그리고 오늘날 경신고등학교로 개명하게 됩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이 스크랜톤 선교사는 이화학당, 현재 이자, 이화여자대학교를 설립했고요. 또 한국 최초의 여성병원인 보구여관, 현재 이화여대 병원을 설립했습니다. 스크랜톤은 조선의 미래를 밝힐 여성 지도자를 양성하는 데 힘을 다했고요. 죽을 때까지 한, 한국을 떠나지 않으며 평생 그 교육 선교를 이어갔던 것입니다. 그 외에도 많은 선교사님들이 이 조선에 들어와서 복음 전파와 함께 학교와 병원과 고아원을 설립하고 생명을 바쳐서 봉사하고 섬겼습니다. 그 결과 불교와 유교의 땅이었던 이 조선 땅에도 복음이 심어졌고 많은 영혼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지구 반대편 유럽의 기독교 역사에도 비슷한 경우가 있습니다. 삼 세기 천연두나 홍역으로 추측되는 키프리아누스 역병이 로마에 창궐했을 때에 당시 로마 제국은 약 육천만 명의 인구였을 것이다 라고 추정하는데 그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 당시 역병으로 이천만 명 이상이 죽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합니다. 그때의 기록에 의하면 이 극심한 전염병이 유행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절망과 두려움에 빠진 채 살았고요. 그래서 자신의 가족, 친구가 죽어도 죽어가도 그저 방치할 뿐입니다. 나 하나 사는 것도 급급한데 누구 돌아볼 여유가 없는 거죠. 그러면서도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그 기록에 의하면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은 순간적인 향락에 빠져들었다. 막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으니까 막 살자 해서 많은 사람들이 순간적인 향락에 빠져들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절망의 상황에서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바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당시에 알렉산드리아의 주교였던 디오니시우스의 그 말을 로마 역사가 유세비우스가 그의 책 교회사에서 기록을 남겨두었는데요. 이렇게 디오니시우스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그 현장을 지켜봤던 디오니시우스의 말입니다. 대부분의 우리 형제들은 자신을 아끼지 않는 사랑과 헌신으로 서로를 돕고 두려워하지 않고 병자를 돌봤으며 그러다가 자신도 질병에 감염되면 이 세상을 기쁘게 떠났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치료하여 건강하게 해준 사람 가운데 다수가 죽었습니다. 장로, 집사, 평신도를 막론하고 우리 가운데 가장 뛰어난 사람들이 이렇게 자신의 목숨을 잃었습니다. 강한 믿음과 경건에서 나온 이런 형태의 죽음은 순교에 못지않은 죽음이었습니다. 그들은 죽은 성도의 눈과 입을 감기고 다물게 하고 어깨에 업고 시신을 옮긴 다음에는 안아서 정성을 다하여 씻기고 수의를 입혔습니다. 그리고 곧 자기 자신도 죽어 같은 의식을 제공받게 되었습니다. 역병이 돌 때 전부 다 도망가고 자기 몸 살리는데, 사리는데 이 기독교인들은 그, 그, 그 지역을 지키며 죽을 걸 전제하고 그렇게 병자들을 돌보고, 그래서 지극정성의 돌봄으로 오히려 예수님 안 믿는 자들은 고침을 받고 회복이 되는데 그렇게 섬기던 사람들은 많이 죽어갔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전염병의 확산에도 불구하고 이 기독교인들은 성경 말씀대로 가난한 자를 구제하고 병든 자를 치료했으며 심지어 그들을 박해하던 이들 역시 차별하지 않고 치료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기독교인들에게 붙여졌던 별명이 있는데 그것은 파라볼라노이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그 의미는 위험을 무릅쓰는 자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그렇게 기독교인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사랑과 희생을 실천한 결과 당시 육천만 명의 로마 인구 가운데 거의 삼분의 일이 죽었지만 그, 그때 당시에 약 칠천 명 채 되지 않았던 기독교인의 수는 이 역병 이후에 역사학자들의 그 기록에 보니까 기독교인의 수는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 십 년마다 사십 퍼센트씩 증가하여서 사 세기 중엽에는 약 삼천만 명 이상에 달하게 되었다라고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갔던 것이죠. 하루에도 이백 명, 삼백 명씩 세례받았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비단 두 시대의 사례뿐만 아니라 기독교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 가운데 성취하기 위해 어떤 순간에도 경건한 영적인 습관을 지켜내려 분투했는데요. 그것이 바로 나눔과 섬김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선행이, 나눔과 섬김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선행의 실천, 나눔과 섬김이 없으면 그 교회는 참된 교회라고 말할 수 없고 그 성도는 참된 성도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심지어 제자들이 자신을 팔고 배반할 것을 아시면서도 십자가로서 자신의 살을 찢어 나누어 주셨고 자신의 피를 흘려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나누셨습니다. 이렇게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나눠주는 것이 사랑임을 예수님은 몸소 실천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얼마나 나눔과 섬김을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있으나 마나한 것 말고 예수님이 생명을 나눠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는 얼마나 나에게 있는 가치 있는 소중한 것들을 나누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다니엘서 삼 장을 보면 느부갓네살은 금신상을 만들어서 신하들을 그 낙성식에 참석시킵니다. 백성들이 그 신상에게 절하게 함으로 금신상과 함께 느부갓네살 왕 자신을 높이고 드러내려는 것이 그 낙성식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낙성식에 참여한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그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느부갓네살 왕은 크게 노하죠. 그래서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세 사람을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버립니다. 그렇게 자신은 권력이 있다는 것을, 내 한마디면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이 다 결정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위치에 있다고 착각하는 그런 교만한 상태에 놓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다니엘서 사 장을 보면 하나님은 이 교만한 느부갓네살 그에게 꿈을 주십니다. 매우 높고 크게 자란 튼튼하고 견고한 나무가 보였고 그 나무가 그루터기만 남겨두고 베어지는 이런 꿈을 꾸게 만드셨습니다. 하늘까지 닿은 크고 견고한 그 나무는 느부갓네살 왕을 의미했고요. 그루터기만 남고 베어진다라는 것은 느부갓네살 왕을 낮추기 위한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교만한 느부갓네살 왕에게 내릴 그 심판을 꿈으로 예고해 주셨던 것이죠. 다니엘은요, 이 꿈을 해석하면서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들 앞에서 쫓겨나게 될 것이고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뜯어 먹게 되고 그렇게 비참하게 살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러면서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어떻게 해야 그 교만의 죄를 씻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죄 사함을 받는지를 권면해 주게 되는데 그 권면의 말씀이 바로 오늘 읽었던 다니엘서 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함께 한 번 더 읽습니다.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다니엘의 권면의 핵심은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 사함을 받으라, 죄를 사하라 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가난한 자를 살피고 구제함으로 교만으로 가득한 그 내면을 정결하게 만들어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다니엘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에 예수님은 바리새인의 그 내면이 더럽고 부정함을 질책하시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 역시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탐욕과 악독으로 가득한 바리새인에게 그 내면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을 구제해야 한다, 해야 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소 생소한 가르침이지만 이는 가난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고 재물로 구제함이 우리 안에 있는 탐욕과 악독을 씻어 우리의 마음이 정결하게 되었음을 스스로 확인하는 방법임을 지금 예수님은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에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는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의 삶의 열매로 우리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것처럼 가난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고 자신이 가진 것으로 남을 구제하는 그 열매가 있는가 없는가를 보면 그 사람의 내면이, 그 사람의 마음이 정결하고 깨끗하게 씻어졌는가 그렇지 못한가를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내면을, 우리의 마음을 돌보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성장을 위해 채찍질 당하고 있습니다. 내면을 돌아볼 시간 없이 앞만 보고 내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영적 존재입니다. 우리는 모두 내면을 가지고 있고 이 내면이 풍성해져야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그렇게 디자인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내면이 건강하게 되고 풍성하게 되게 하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만 살지 말아야 합니다. 이웃을 위해 긍휼의 마음으로 나눔과 섬김을 실천할 때 우리의 내면을 더욱 건강하게 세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나눔과 섬김이 우리의 이웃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우리의 내면을 정결하게 하고 우리의 영혼을 살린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우린 자꾸 착각해요. 우리가 뭔가 섬기면 우리의 섬김이 그들을 살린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안 보십니다. 우리의 나눔과 섬김은 당연히 그들도 도움을 입지만 그렇게 섬기는 우리의 영혼을 정결하게 하고 우리의 영혼을 살게 만듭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웃과 주변 사람들을 대할 때에 늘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나눔과 섬김을 실천하는 일에 앞장서셔서 하나님께 정결타라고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함도 평안함도 누리는 우리 옥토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긍휼의 마음으로 실천하는 나눔과 섬김이 가지는 의미가 죄사함을 받아서 우리의 내면이 정결하게 되었다는 증거뿐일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나눔과 섬김이 갖는 또 다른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긍휼의 마음으로 실천하는 나눔과 섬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 정의, 공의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정의와 사랑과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정의는 무엇입니까? 신명기 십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신명기가 말하는 하나님의 정의는 고아와 과부에게 공평하게 행하는 것이고 또한 나그네에게 떡과 입을 옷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는 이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와 관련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 오 절 그리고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만일 의로워서 정의와 공의를 따라 행하며 사람을 학대하지 아니하며 빚진 자의 저당물을 돌려주며 강탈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물을 주며 벗은 자에게 옷을 입히며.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이 이웃을 학대하지 않는 것, 주린 자에게 더욱 적극적으로 음식물을 나누어 주는 것, 벗은 자에게 옷을 입혀 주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정의를 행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다라고까지 말씀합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 칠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식음을 전폐하는 기도가 아니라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누어 주고 빈민을 도와주며 헐벗은 자에게 옷을 입히는 그런 나눔과 섬김, 즉 정의를 실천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의와 공의의 실천을 가장 기뻐하시고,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것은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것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를 원할진대, 그렇다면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위해 나눔과 섬김으로 사랑을 실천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정의로운 모습을 통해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긍휼의 마음으로 실천하는 나눔과 섬김으로 교회를 교회되게 해야 합니다. 교회의 건강성을 진단할 때 그 표본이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가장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초대교회가 그 대표적인 예가 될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특징이 어떠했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그리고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을 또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초대교회에는 사도들의 성경 공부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는 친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이기를 힘쓰며 함께 모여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그리하여 전도가 활발하게 되었고 예수님께서 구원받는 자들을 날마다 늘어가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한국교회는 예배, 찬송과 기도, 그리고 성경 공부와 제자 훈련, 전도와 선교에 열심을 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은 초대교회를 초대교회 되게 하고 백성의 칭송을 받아서 전도의 활력이 넘쳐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했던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는 구제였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 옥토교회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교회다운 교회가 되려면 예배, 말씀과 찬송과 기도, 성경 공부와 제자 훈련, 전도와 선교, 친교 모두 모두 열심을 내야 하지만 특별히 지역 주민의 칭송을 받고 구원받는 자의 수가 넘쳐나며 활력이 넘치는 그런 교회가 되려면 나눔과 섬김을 실천하는 그런 구제의 일에도 열심을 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 옥토교회가 구제하는 일에 열심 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주 옥토 카페 청년들이 밥 먹자마자 나가서 한 시간 이상 막 쉬지 않고 커피를 내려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맛있는 커피를 마시도록 했는데요. 우리 청년들이 그렇게라도 전반기 한 번, 하반기 한 번 카페를 열어 그 수익금을 모아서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을 돕겠다는 그 정신을 갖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합니까? 예. 감사한 일이죠. 진짜 감사한 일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주일학교 교사 선생님들 얼굴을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다른 때보다 윤기 나지 않습니까? 예, 제 눈에만 그래 보입니까? 지난주 이종옥 장로님께서 스승의 주일이라면서 우리 교사들 다 초대해서 맛있는 또 식사를 대접해 주셨습니다. 그런 섬김이 우리 교사들 힘을 얻게 만들고, 예, 더, 더 최선을 다해 아이들을 섬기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전도하는 전도팀들 여러분 열심히 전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 가정에서 틈틈이 아이고 우리가 동참은 못하지만 맛있는 거라도 드십시오 하고 그렇게 후원해 주기 때문에 전도대원들도요 한 번씩 한 번씩 힘을 내면서 그렇게 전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눔과 섬김은 우리 성도들도 힘을 얻게 만들고 세워가지만 또 그런 나눔과 섬김이 바깥으로 구제로 이어지게 되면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데도 귀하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올해부터 매달 마지막 주 목요일 반찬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도 반찬 봉사를 합니다. 또 맛있는 반찬을 만들어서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누게 될 텐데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누어지는 그 반찬 먹으면서 참 고맙다, 옥토교회 좋은 일 하네, 그렇게 생각하는 가운데 어느 순간 그들 마음속에 예수님을 향한 기대하는 마음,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된다면 이 역시 얼마나 감사할 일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힘들고 어려워도 구제하는 일을 소외, 소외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구제하는 일에 게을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옥토교회가 지금보다도 더 나누고 섬기는 일에 앞장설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 기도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나눔과 섬김, 구제라는 이 교회의 요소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예배, 찬송과 기도, 제자훈련과 성경 공부, 친교와 전도, 그런 것들보다도 조금 못한 것, 나중에 좀 천천히 해도 되는 것 정도로 생각하는 경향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는지요. 초대교회는 그 교회의 시작과 함께 구제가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예배만큼, 찬송과 기도만큼, 전도와 선교만큼 교회를 교회되게 만드는 것이 가난한 자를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보는 섬김이고 구제임을 믿으시고, 이번 한 주간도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라도 더욱 나눔과 섬김을, 구제를 아름답게 실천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그런 우리 옥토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